창세 전에 우리 인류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을 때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주려는 목적을 가지고 그리스도 안에서 그렇게 합니다. 이때 그리스도 안에서란 신성에 속한 신적 내용 속에서라는 뜻입니다. 왜 이걸 강조해야 되느냐 하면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가 등장을 하면 십자가에서 출발하기 때문입니다. 창세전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사랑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복을 얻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기쁘신 뜻으로 이렇게 모든 것이 시작에서 웅장하고 장엄하며 하나님의 모든 성의를 다하여 목적을, 그 목표를 선언하고 있습니다. 예수 안에서 십자가와 부활에서 보여준 것 같이 그 결과와 목적이 실패될 수 없다. 구원을 받은 데부터가 시작이 아니고 하나님이 작정하신 데서부터가 시작이고 그 결과가 우리의 반응이 아니고 하나님의 의지가 결과입니다. 그럼 그 사이에 일어나는 밖에서부터의 도전이 아니라 스스로에게서 보는 실패와 좌절은 뭐냐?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걸로 우리와 씨름을 하고 이 목적에 가기 위해서 그것들에 대하여 하나님의 일하심이 있다. 이게 과정입니다. 이 과정은 우리가 실전적 신앙관으로 보자면 죄를 지었을 때 죄를 지워버리고 정결한 마음으로 나가는 싸움이 아니라 우리의 잘못을 허락하고 그 잘못을 합력하여 선을 만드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하여 우리의 지평을 열어주는 것입니다. 오른편 뺨을 맞으면 왼편도 대라 하는 것은 윤리가 아닙니다. 보복을 하는 정신에서 넘어서라. 너희가 받는 보상이 너희가 할 수 있는, 너희가 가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 보상의 끝이 아니라는 것을 따라와라. 이러는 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치고 싶은 것입니다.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정죄하지 않는다. 잘못한 것이 운명이 되지 않는다. 끝이 아니다. 그렇게 한 이유는 뭔가? 그러니까 죽지도 못합니까? 이런 얘기가 아니라 그 모든 게 일을 한다. 입니다. 우리가 범죄한 자리에 찾아오면 우리의 못난 저항을 받으십니다. 죽음에 함께 올 뿐만 아니라 하나님마저 죽이겠다는 것을 받아내시는 하나님을 우리에게 나는 네 아버지다 그렇게 얘기함으로 너희는 내 자녀다, 그 영광과 그 승리와 그 자랑을 다른 것과 바꾸지 마라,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이요 구원입니다. 기독교는 창조 세계를 다, 다 끌어안을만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어느 법칙, 어느 조건 하에서만 법칙이 적용이 되고 그 반대편, 그것과 다른 데에서는 쪽도 못 쓴다면 신이라고 얘기할 수도 없고 종교라고 얘기할 수도 없습니다. 우린 비로소 창조를 이해하게 되고 구원을 이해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끝까지 놓지 않을 것이며, 끝까지 놓지 않는 이유는 조금 전에 한 것 같이 우리의 잘못을 하나님이 받으사 우리로 크게 한다고요. 우리가 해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 여기서 틀렸지. 여기서 다음번엔 잘해봐. 과거를 지우는 회개가 아니라 잘못한 과거들이 나를 지금을 만들어놔야 돼. 지금을. 지금 나이에 걸맞는 얼굴을 만들어야 됩니다. 얼굴은 속실력의 게시판이죠. 누가복음 십오 장에 세 가지 비유가 나오는데 다 주인이 잃어버린 것을 찾는 비유입니다. 잃은 양 한 마리를 찾으러 가는 목자 이야기, 잃어버린 드라크마 하나를 찾는 주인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세 번째에 와서는 주인이 잃어버린 것을 찾는 얘기가 아니라 잃어버린 물건이 돌아오는 얘기입니다. 신기하죠? 돌아오는 거예요. 아버지가 기쁘게 받아주시는데 왜 이 앞에 있는 것 같이 친히 나가서 잃어버린 것을 찾아오는 게 아니라 세 번째는 돌아오는 이야기인가? 여기에 이제 탕자의 비유의 핵심이 있는 것이죠. 아버지한테 자기 몫을 달라 그럽니다. 여러분 참 신기합니다. 아버지가 줍니다. 아담이 왜 선악과를 따먹었나요? 따먹게 놔둡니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기가 한 짓의 결과를 봐야 됩니다. 여러분은 인간이 얼마나 연약한가, 얼마나 못났는가를 뼈저리게 느껴야 그 다음에 깊어지고 큽니다.